민수기 18장입니다. 18장은 16장부터 계속 연결되는 그런 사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 고라가 또 다단과 아비람이 반역을 일으키고 나서 이 고라와 그 레위 자손들에게 그리고 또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분명한 그 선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 이제 18장입니다. 이것은 이제 레위 자손인 고라 자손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하나님께서 아론의 자손들을 제사장으로 세우시고 또 레위 자손들을 그 제사장을 돕는 자들로 세우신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 가운데서 참으로 놀랍고 또 아름다운 하나님의 그 계획이 여기서 드러나고, 또 이것은 천국의 한 모형으로서 또 좀 더 넓게는 이제 교회 안에서, 신약 교회 안에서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해서도 조금은 그 의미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제 18장 그 20절을 우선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아론 자손 제사장뿐 아니라 레위 자손들에게 있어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기업도 또 어떠한 땅도 어떠한 분깃도 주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고 이 땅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정말 필요한 것은 재산입니다. 그리고 물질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레위 자손들에게 아론도 포함해서 어떠한 땅도 어떠한 분깃도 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참 그들에게는 참 막막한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것도 주지 않았다는 것. 결국 그들이 지금은 광야에 있지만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도 그들이 그들을 위해서 예비된 어떠한 땅도 기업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레위 자손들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았느냐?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내가 하나님이 너의 분깃이요 너의 기업이다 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업이요 분깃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것은 다른 레위 지파를 제한 12지파, 그러니까 그 레위가 빠지고 요셉 지파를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로 포함해서 12지파와는 완전 다른 그러한 이 레위 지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성막에 왔을 때 그들에게 어떠한 분깃이 주어지는가는 우리는 레위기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번제를 드린 그 중에서 제사장이 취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 번제물의 가죽을 제사장이 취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믿는 성도가 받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의롭다함을 얻고 거룩함을 얻는다고 하는 신분적인 의미를 상징하는 것인데, 실질적으로 제사장들이 그 번제물의 가죽을 얻었습니다. 그것으로 사실 그들은 옷을 입든지 아니면 팔든지 그렇게 생활에 필요한 것을 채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제물도 대부분은 에바 10분의 1로 소제를 드리면은 보통 한 움큼을 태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제사장 것이었고, 성소 안에 있는 진설병 떡상에 12등이의 떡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고, 이것은 일주일에 한 번씩 갈았는데 그것은 제사장 몫이었습니다. 그리고 속죄제에도 보면은 속죄제 제사는 반드시 드려야 했는데, 만약에 너희들이 가난하여서 그 속죄 제사를 드리지 못할 만큼 가난하다면은 그 속죄 제물은 소나 양이나 염소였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신분에 따라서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그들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로 속죄 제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만약에 드릴 힘이 없다면 하면서 속죄 제사에서만 하나님은 특별하게, 왜냐하면 의무제로 모든 백성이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것마저도 드릴 힘이 없다면 소제로 속죄 제사를 대신했습니다. 그리고 그 소제에 남은 그 소제물은 이것도 제사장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화목제에서 제사장 몫이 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요제로 드렸던 가슴과 거제로 드렸던 오른편 넓적다리입니다. 그것은 또 제사장의 몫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제사장의 몫이 되었고 또 레위인과 함께 이제 몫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소산의 11조, 그리고 수확물의 11조, 그리고 키우고 있는 가축의 처음 난 양이나 염소나 소의 첫 번째 난 것은 다 레위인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것은 양이나 염소나 소는 무조건 첫 번째 난 것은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야 됐습니다. 그 중에서 피는 단에 뿌리고 기름은 태워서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로 올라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고기는 레위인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처음 난 남자들, 장자와 또 부정한 가축에 처음 난 것은 대속할지니 하면서 장자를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는 대속을 했습니다. 그 대속으로 속전을 드리는데 그 속전은 은 5세겔입니다. 이렇게 이제 하나님 앞에 필요한 것들이 어떻게 공급이 되었느냐? 이런 제사로서 또 소산물의 11조로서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고, 그 하나님께 드린 것은 결국 제사장과 레위 자손들에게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또 신명기 26장에 보면은 나중에 하기 때문에 찾지는 않겠습니다. 그들에게 제2의 11조가 있었습니다. 그 제2의 11조는 뭐냐 하면은 안식년을 기준으로 해서 3년마다 3년째, 6년째에는 그들의 소득의 11조를 모아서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를 불러서 그들에게 잔치를 베풉니다. 그리고 그들이 충분하게 먹을 수 있도록, 배부르게 먹을 수 있도록 그들을 접대하고 구제로서 10의 1조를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그들은 단순히 10의 1조를 한 것이 아니라 그 10의 2조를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사실 율법보다 더 뛰어난 은혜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은혜 안에 있으면서 율법을 자세히 연구하지 않고 단순히 10의 1조를 하고 다 드렸다고 만족하는 것은 분명히 잘못된 것이고 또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분명히 책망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확하게 계산하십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잃게 될 것이고 우리가 드린 것은 얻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구제를 위해서 또 하나님께 드린 것, 이 모든 것들을 그러면은 여기서 너무나 놀라운 말씀이 있는데 18장에 29절부터 32절까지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루의 것을 갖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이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 타작마당의 소출과 포도즙틀의 소출같이 드리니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으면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너희가 그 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세 번이나 같은 말씀이 나오는데 아름다운 것, 아름다운 것, 아름다운 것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소득의 11조를 드리고 또 그 소득의 11조를 받은 레위인이 또 그 11조를 그 중에서 11조를 아론의 자손들인 제사장에 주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소득을 얻는 것에 있어서는 반드시 대가가 지불됩니다. 그것은 삭시입니다. 임금입니다. 월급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나서 그에 대한 합당한 대가를 받습니다.
어떻게 보면 야고보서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일한 만큼 사실 공정하게 대가를 받지 못하는 것이 이 세상이고, 그것이 이 세상에 부조리하고 죄악된 세상입니다. 그 외에는 어떻게 하냐? 속고 속이는 세상입니다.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고 또 강제로 탈취당하기도 하고 도둑질 당하기도 하고 사기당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세상은 어떻게 보면은 give and take고 준 대로 받고, 아까 순영이님 얘기한 것처럼 그렇게 호주의 어떤 중년의 여인이 그와 같이 자기의 재산을 팔아서 네팔에 가서 돕는 것, 이런 것들은 사실 참 희귀합니다. 그것은 정말 주님을 믿지 않는 자들 중에서도 양심이 있다면 그렇게 하는 것을 보고, 또 NGO라든지 다른 많은 자선단체에서도 그렇게 선을 베풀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서 이것을 보면서 천국의 그림자를 봅니다. 천국에서는 어떠하느냐? 마치 레위인들은 객과 고아와 과부와 동등하게 가난한 자로 취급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차지할 땅은 없었습니다. 다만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전 이스라엘 땅에 흩어져 있는 백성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레위인과 제사장에 48개의 성읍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13개는 제사장에 주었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그들의 어떤 목적을 위해서 주신 것 외에는 그들이 이 땅에서 소유로 얻은 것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얻고 생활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드린 10의 1조와 10의 2조로서 그들이 먹고 살 수 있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은 아름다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왜냐? 먼저 하나님께 그들은 믿음으로 드렸죠. 그런데 사실 하나님께서 그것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은 그런 게 필요 없습니다. 결국 그것은 하나님께 드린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선물로 레위인들을 제사장에 줬고 제사장의 직분을 선물로 아론의 자손들에게 주셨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선물로 주신 그 레위인과 아론의 자손들인 제사장들에게 그 몫이 돌아갔습니다. 결국 그것은 하나님께 드린 것을 하나님께서 그들이 수고한 대가로, 성막에서 수고한 대가로 그들이 얻을 수 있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천국의 아름다운 모형을 봅니다. 천국에는 없는 게 있죠. 죄도 없지만 돈도 없습니다. 천국에는 돈이 없습니다. 결국 천국에는 우리가 많이 섬기는 곳이 될 것입니다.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고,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고 섬길 겁니다. 그러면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고 섬기는 것이 그게 무엇이냐? 사랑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어떤 일을 하는데, 저도 인호가 검사한다고 계속 병원에 있다 보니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거 왜 그렇게 하느냐? 그것은 부모로서 당연하겠지만 사랑하니까 하는 거죠. 그것은 어떠한 대가가 필요 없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있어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결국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은사를 하나님께 기꺼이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을 드릴 때 교회 안에서 성도들은 풍요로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할 때 참 놀라운 그 하나님의 그 계획이 이 안에 숨겨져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명확하게 제사장과 레위 자손이 그 구별을 두셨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주님께서 행하실 그 속죄 사역에 대한 절대적인 어떠한 누구와도 함께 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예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레위인들은 제사장을 돕지만 제사장의 권한을 절대로 침범하지 못하게 했고, 만약에 그렇게 하면은 죄를 짓고 죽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소의 죄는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지키는 것이고, 또 성막의 제사장 직분의 그 죄는 제사장만이 해야 될 일을 레위인이 혹 하려고 했을 때는 그것도 하나님 앞에 즉각 죽임을 당한다고 말씀하시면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영원한 속죄에 대한 그림을 여기서 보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아름답고 또 너무나 풍요로운 그러한 상징이 가득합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신약교회 성도들은 이제 천국의 모형인 교회에서 어떻게 주님을 섬길 것인가? 우리의 사랑은, 우리의 믿음은 결국 우리의 행함으로 나타납니다. 아까도 선생님 좀 이야기한 것처럼 행함이 없는 것은 죽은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있다면은, 우리의 사랑이 있다면은 우리의 시간을 주님께 드릴 것입니다. 시간을 드리는 것은 결국 우리가 주님 앞에 집회를 참석하는 것뿐 아니라 우리 각자가 골방에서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도 포함되고 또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물질도 실질적으로 10의 1조를 하는 것은 율법에도 못 미치는 너무나 초라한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2011년도부터 지금까지 왔는데 성도들 수입을 비교하고 성도들의 어떤 수입을 생각했을 때 10의 5조, 6조도 한 성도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도 사실 10의 1조는 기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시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표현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드리지 않으면 반드시 헛된 데 낭비됩니다. 주님을 위해 섬기지 않은 것은 내 자신을 위해서, 내 배를 위해서, 내 영예를 위해서, 또 내 미래를 위해서만 채운 것은 썩어져 버린 것입니다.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썩어진 것을 거둔다고 말씀했습니다. 성령을 위해 심는 자는 영생을 거둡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은사를 어디에 드릴 것인가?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볼 때 사실 많은 연약함과 부족함을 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은사를 내가 주님을 위해서 최대한 드린다면은 교회는 부흥이 될 것이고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그럼 왜 그렇게 교회가 부흥이 되지 않고 빈약한가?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은사를 우리는 책임감 있게 그리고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섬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주님을 위해 섬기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자기 자신을 위해서 섬기는 거예요. 그것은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레위인과 제사장을 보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러면 어떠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야 되는가? 자, 그것은 로마서를 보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은 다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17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clears throat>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레위인에게 또 제사장에게 어떠한 기업도 분깃도 없었던 것처럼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도 이 땅에서 무언가를 취하고 얻으려고 한다는 것은 그런 부끄러운 구원이 될 것이고, 그리고 주님 앞에 전혀 계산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뭔가를 남기고 축적하고 이 땅에서 뭔가를 위해서 한다는 것은 부끄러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의 분깃이고 우리의 기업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과 함께 이 세상의 만물을 상속받을 아들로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 만물을 상속받을 것입니다. 그것을 생각하면은 우리는 이 땅에서 진정으로 나그네로서 외국인으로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 가운데는 반드시 고난이 따릅니다. 이것은 제사장들이나 레위인들이 항상 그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성막에서 제물을 잡고 그리고 그 제물을 죽이고 또 피를 받고 그리고 그 가죽을 또 내장을 씻고 하는 일을 레위인들이 제사장을 도와있고, 제사장은 그 피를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결국 그것은 그 제물이 죽는, 목숨이 끊어지는 것, 그 피가 흘려지는 것을 봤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있어서 고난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 자신이 죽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조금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있으면은 내 안에서 선한 것이 없다는 것이고, 내 안에서 죽어도 죽어도 없어지지 않는 끈질긴 자아와 이기적인 마음과 죽지 않는 마음과 다른 사람들에게 섬기지 못하고 향기로운 냄새가 나지 못하고 독사의 독과 같은 것이 있는 것을 알 겁니다. 이것은 죽을 때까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위인과 제사장이 성막에서 늘 그 제물의 피를 흘리고 그 제물을 죽인 것과 같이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죽을 때만 그때 향기로운 냄새가 나고 그때 사랑이 나타납니다. 이것이 없을 때 정말 우리는 끔찍한 괴물과 같은 모습으로 사람들을 피곤하게 하고 짜증나게 하고 힘들게 합니다. 사람들이 왜 그렇게 피곤한 인생을 삽니까? 죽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생명은 내 안에서 사망이 역사할 때 내 안에서 내가 죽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을 고린도후서 4장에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나의 모습은 누가 잘 아느냐? 나의 가장 가까이 있는 자가 잘 압니다. 가까이 있는 자가 내가 짜증을 내고 신경질을 내고 내가 섬기지 못하고 내 희생하지 못하는 것들, 그러한 것들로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 한 번씩 만나서 그냥 교회에서 보이는 것은 참을 수 있고 웃을 수 있고 또 관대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진정한 자기 모습 아닙니다. 그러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나의 영적인 상태를 잘 압니다. 그럼 왜 내가 그런 영적인 상태에서 빈곤하고 또 주님의 빛과 향기를 못 내느냐? 그것은 주님 앞에 내가 엎드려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말 간절하게 시시때때로 항상 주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내 안에서 선한 것이 아니라 악한 것이 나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정말 경건의 연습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입을 다물어야 되고, 때로는 엎드려야 되고, 때로는 정말 말씀에 파묻혀야 되고, 때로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정말 우리가 주님의 일을 위해서 구제나 전도에 대해서도 시간을 내고 하나님께 해야 됩니다. 오늘날 지금 우리가 어떤 상황입니까? 너무 나태합니다. 너무 배부릅니다. 복음은 가난한 자의 것입니다. 말씀에 대해서도 갈급함이 없어요. 들어도 잊어버립니다. 왜? 엉뚱한 게 마음에 가득합니다. 세상적인 것이 너무너무 가득하니까 주님의 것이 들어올 게 없어요. 묵상이 안 됩니다. 그리고 여전히 육신대로 살아갑니다. 그 모양은 교회 생활 오래 했기 때문에 지식적으로 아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날마다 죽지 않으면 순간순간 내 안에 독한 이기심과 또 욕심이 나오면은 그것은 아직까지 내가 성화에 있어서 한참 멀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매일 거울을 보는 것과 같이 영적인 나의 상태를 정말 직시하고 주님 앞에 더 엎드려질 수 있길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이 잠시 잠깐 육신의 고난과 자기 부인과 사랑과 섬김을 통해서 하늘의 영원한 것을 받기 때문입니다. 만물을 상속받을 그리스도와 함께 된 상속자가 됐다는 것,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이 땅에서 마땅히 믿음의 삶, 경건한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레위인과 아론의 제사장들은 복된 자입니다. 정말 그들은 이 땅에서의 어떠한 것도 취하지 않았는 반면에 주님께서 그들의 분깃이었습니다. 다윗도 그런 고백을 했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분이 나의 모든 것이다. 우리가 주님만으로서도 만족할 수 있는, 그리고 이 세상에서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그것이 진정 아름다운 것이 됩니다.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그 섬김이 더욱더 깊어지고 더욱더 많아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